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투자 걱정을 훅 떨어뜨리는 ETFN 투자 클래스 장현재입니다. 여러분, 저희도 좀 본지 된 것 같은데 세어보니까 오늘이 벌써 육 화예요. 그동안 이티에프와 이티엔의 개념, 유의사항, 세금 등 투자의 직접적인 부분들을 공부해봤는데요. 오늘 공부할 내용은 조금 원론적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유동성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상장된 금융상품에 투자를 할 때는 반드시 상품의 유동성 수준을 살펴봐야 합니다. 유동성이란 사고 싶을 때 원하는 만큼 적정한 가치에 살 수 있고 또 팔고 싶을 때 원하는 만큼 적정한 가격에 팔 수 있는 힘을 의미하는데요. 내가 사고 싶을 때 아니면 팔고 싶을 때 원하는 가격과 수량을 주도적으로 정하지 못한다면 당황스럽겠죠. 그래서 한국거래소에서 이걸 방지하기 위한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ETFN 투자 클래스, 오늘 공부할 내용은 이티에프와 이티엔의 유동성 공급입니다. 유동성 공급자, 일명 엘피는 말 그대로 유동성 제공자라는 뜻인데요. 한국거래소는 투자자들의 원활한 거래를 위해서 이티에프와 이티엔 시장의 일정 수준의 유동성을 꾸준히 공급할 수 있는 LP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LP 제도란 유동성을 위해서 LP 증권사에서 의무적으로 매수와 매도 물량을 호가에 걸어두는 것을 말하는데요. 상품에 따라서 엘피를 수행하는 주체가 다릅니다. 이티에프의 엘피는 자산운용사가 아닌 자산운용사와 계약을 맺은 별도의 증권회사가 담당을 하고요. 이티엔은 발행증권회사가 담당하죠. 집중! 잘 따라오고 계시죠? 한 개사 이상의 엘피를 두는 것은 상장을 위한 필수 요건이기 때문에 모든 상품의 엘피가 존재하고요. 종목별 엘피사는 한국거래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LP 물량은 호가창에 나오는데요. 코덱스 이백 호가창을 봐볼까요? 이렇게 매수 호가와 매도 호가 양옆으로 엘피에서 걸어둔 매수 물량과 매도 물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물량을 걸어두는 이유는 투자자가 호가의 물량이 없어서 매수나 매도가 어려워서 원하는 가격에 매수하지 못하거나 매도하지 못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예요. 엘피의 또 다른 기능은 이티에프와 이티엔의 시장 가격이 엔에이브이와 아이브이에서 벗어나는 현상, 그러니까 가격 괴리가 발생하지 않도록 방지를 하는 건데요. 일반적으로 실시간으로 제공되는 아이엔에이브이와 아이아이브이를 기준으로 매도 호가가 너무 높거나 낮게 되면 이티에프와 이티엔의 시장 가격이 그것보다 훨씬 높거나 아니면 낮은 수준에 형성될 가능성이 높고요. 이렇게 되면 결국에 가격 괴리율이 크게 벌어지기 때문에 엘피가 상시적으로 아이엔에이브이와 아이아이 근처에서 호가를 제출함으로써 시장 가격의 비정상적인 형성을 막는 역할을 합니다. 더불어서 한국거래소가 가격 괴리가 크게 발생하지 않도록 이 엘피로 하여금 매수 호가와 매도 호가 간의 간격, 그러니까 호가 스프레드를 일정 수준 이하에서 유지하도록 규제를 함으로써 투자자를 보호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잠깐! 호가 스프레드란 가장 가격이 낮은 매도 호가와 가장 가격이 높은 매수 호가 간의 차이를 의미합니다. 다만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요. 엘피는 일정한 수준에 따라서 호가를 제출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지 투자자들이 원하는 가격 수준에서 반드시 호가를 제출하거나 아니면 거래를 체결시켜야 하는 의무가 있는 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엘피는 시시각각으로 변하는 기초자산의 가격에 따라서 자신이 제출한 호가도 수시로 변경해야 하는 거죠. 그런데 엘피가 호가를 제출할 필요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바로 시가와 종가를 결정하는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십오 시 이십 분에서 십오 시 삼십 분의 경우에 다수의 투자자들이 호가를 일정 시간 동안 모아서 새로운 균형 가격을 발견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엘피 호가를 제출하지 않아도 됩니다. 뭐 간혹 이 시간대에 엘피 호가도 없고 호가가 충분히 모이지 않은 상태에서 투자자의 주문 실수 등으로 시장 가격이 비정상적으로 형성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단일가 매매 시간대의 거래는 주의가 요구된다는 점 기억하세요. 오늘은 유동성 공급을 위한 장치이자 투자자 보호를 위한 엘피 제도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요. 아, 역시 투자는 알면 알수록 알아야 할 게 더 많아지는 영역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는 만큼 힘이 되는 ETFN 투자 클래스, 배운 내용 잘 기억하시고요. 오늘의 공부는 여기까지.